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35장 12절부터 19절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특별한 그림을 하나 보여주십니다. 바로 참으로 신실한 사람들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레갑 사람들은 그들의 선조 요나답이 준 명령을 쫓아서 200년 동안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약의 백성이라 자부하는 이스라엘 유다 족속은 정반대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고 우상과 이웃 열강들을 의지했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레갑 사람들의 신실한 모습을 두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일까요?
먼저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지 못한 자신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8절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표현은 말씀, 말하다, 명령입니다. 이런 직접적인 표현만 해도 23회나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14절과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말씀하시기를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내주셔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도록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레갑 사람들이 그의 선조 요나답의 명령에 순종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들의 삶을 세상과 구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따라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끝내 불순종으로 화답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마지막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말씀하시지만 이건 역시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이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간절히 바라는 훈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을 주시나요? 끝까지 말씀을 듣기를 거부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직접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듣지 않는 우리를 대신해서 말씀이신 주님께서 직접 십자가를 지시고 순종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우리 안에 새로운 마음을 지으시고 그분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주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보이는 말씀인 성경을 주셔서 예배를 통하여서 그리고 우리 각종 모임을 통해서 그리고 일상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야 합니다. 이방 출신 레갑 사람들이 한낱 사람이 내린 명령을 소중히 지키며 우상을 멀리하는 삶을 살았다면 하물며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가장 높고 신실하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과연 어떻게 살아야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레갑 사람들의 삶의 방식 그대로를 쫓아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그들처럼 집을 버리고 장막에서 유랑 생활을 하라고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다만 레갑 사람들처럼 선조들이 내린 명령을 신실하게 붙들고 우상을 멀리하고 하나님만을 따랐던 그런 삶의 태도를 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서서 그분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는 것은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마치 레갑 사람들이 그들이 받은 명령에 그들의 삶을 온전히 붙들어 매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맞게 우리의 삶을 점차 바꾸어 가실 것입니다. 끝으로 하나님께서는 레갑 사람들에게 이러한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인생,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섬기는 인생으로 복되게 살아간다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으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중심을 드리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전 존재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리며 하나님 앞에 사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는 청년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